예, 저 오늘 이렇게 말씀 들으면서
예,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제 마음에 크게 이렇게 임했는데, 먼저 그런 의문을 많이 가졌어요.
예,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니 얻으리니. 그래서 이게 내세적 구원만은 의미하는 건 아닌데, 이제 구원이 천국 간다 그거에만 있는 것이 아닌데, 근데 오늘 너무 선명하게 구원하신 날, 이 구원하신 날이 이게 현세적인 구원을 의미하고 있구나.
예, 음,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말씀이 이렇게 정확하게 제 마음에 이렇게 되새김질이 되더라고요.
예, 음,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이라고 하는 현세적 구원이 이렇게 있는데 정말 이게 딱 앞에 눈먼 소경처럼 정말 이렇게 가려져 있으니까 그 세계는 안 보이고 그냥 내세적 구원에 대해서만 이렇게 믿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참 시원하게 구원하신 날을 통해서 현세적 구원이, 이게 아까 고난에서의 구원이 훨씬 내 삶을 가치 있게 만들고, 아까 고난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그분이 나와 함께 살고 계시다는 게 너무 크게 이렇게 느껴졌고요.
예, 음, 음,
두 번째는 이 다윗의 존재가 여기 지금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으면서 나타나고 있거든요. 사랑을 받고 또 구원을 받고, 그리고 정말 그 피에서 그 안전지대에 이렇게 속해 있고, 이 다윗이 훗날 그리스도의 그림자구나.
예, 음,
그러면 다윗이 그리스도의 그림자라면 어떤 그림자인가? 지금 예수님께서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하신 말씀처럼 다윗도 정말 스스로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가서 안전지대에 들어가서 피하고 좀 방패에 숨고 정말 그 모든 과정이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런 관계 속에 있는 것을 보았는데, 제가 종교 없는 비밀, 책 이름이 뭐죠?
예, 예.
종교,
삶의 예, 실제.
예, 종교 없는 삶의 실제, 거기에서 완전한 온전한 자가 누구인가, 그거에 대한 이렇게 정의를 이렇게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물론 다양성이 있어서 정말 우리가 한 가지로 정의할 수는 없지만 온전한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존재다. 그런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존재가 온전한 존재다. 그러면 지금 이 장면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그 온전한 존재의 예표다. 그리스도의 예표다. 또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회복시켰는데 에덴 동산의 회복이 바로 온전한 존재로 회복시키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 수 있는 존재로 회복시켜 놓았다. 이게 바로 2절에 나와 있는 모든 부분들이 반석과 요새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이렇게 나의 힘이 되어 주시고 나는 정말 저절로 하나님을 이렇게 의지하는 그 삶을 살게 하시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얼마 전에 정말 딸이 뭐 모든 게 다 죽겠다는 거예요. 자기 애 보는 것도 힘들어 죽겠고, 남편하고 같이 지내는 것도 힘들어 죽겠고, 또 이 주식을 했는데 주식 투자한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죽겠고, 다 죽겠다는 <laughs> 얘기로 그러니까 끝까지 얘기를 하는데, 와이프가 우리가 한번 딸 집에 놀러 가자. 근데 마음에 너무 이렇게 기쁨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가면 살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내 안에 그리스도, 살리시는 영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심이 너무 분명하니까 가면 하나님이 살리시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놀러 가자. 가서 정말 한 건 아무것도 없고 정말 딸의 이야기를 들어줬어요. 그러니까 딸이 먼저 우리 예배 보자. 그러면 어떻게 볼까? 성경 한 장을 읽고 자기 하고 싶은 말 하자. 그래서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정말 뭘 한 게 아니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딸을 다 받아주니까 나중에는 됐어, 이제 풀렸어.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분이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접촉하는 사람들이 살아나는 역사구나. 그런 은혜도 있고, 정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신다. 또 그것이 얼마나 큰 능력이 되고 또 그것만큼 큰 쉼이 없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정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 사랑이 또 이번 우리 어제 우리 춘천 모임에서 형님이 그 사랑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사랑 안에서. 근데 그 사랑이 너무 애틋하고 놀라운 사랑인 거예요. 어떤 사랑이냐면 정말 그 사랑이 정말 우리를 위하여 아들을 내어주신 사랑. 그래서 죽음이 정말 죽음으로 우리를 살리신 그 크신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그게 우리가 그 사랑 안에서 다시 생명을 얻은 정말 그런 존재라는 그 이야기를 하는데, 아, 정말 우리가 받은 사랑이 그냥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그 하나님이 어떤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셨는가 그게 보여지니까 정말 사랑이 너무 놀랍고, 야, 우리가 이렇게 큰 은혜를 입었구나 하는 마음이 들어서 예배가 참 좋았습니다.
예, 아멘. 예. 예, 또 나누 하실 분들 하십시오. 예.
저희도 오늘 모임을 가졌어요.
예.
모임을 가지면서 이제 육지에 다녀온 지체를 통해서 이제 간증을 들었는데, 아까 조금 전에 창석이 형제가 나눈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그 오랫동안 몇십 년 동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던 거, 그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그거 눈이 이제 비침을 받으면서 그 고백을 하는 걸 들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그동안에는 내 자아에서 나의 노력과 의지, 어떤 뭔가 해야 되는
예.
주신 그 사랑을 이 성령을 통해서 알게 됐을 때는 저절로 뭐가 이렇게 풀리고 막혔던 것들이 끊어지고 또 자기가 안 됐던 부분, 가족 관계든 자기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이게 집착했거나 용납이 안 됐거나 힘들었던 것들이 이제 저절로 놔진다는 고백을 들었어요. 그러면서 그 굉장히 이제 많은 아주 굉장히 은혜를 받고 이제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 자매가 생각이 났는데, 우리 맨날 사실 이 18편 1절 매일 모토처럼 말씀을 암송하고 기도하고 많이 찬양도 하고 이랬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는 그거는 불가한 거고 이미 하나님 먼저 우리를 향해서 주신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사랑할 수 있고 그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을 통해서 사랑할 수 있다는 거.
음,
그러니까는 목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최고의 권세자이시고 또 온 우주의 최고의 권력자이신데 내가 과연 그 고린도전서에서도 오늘 나누면서 느낀 건데 빵점이 된 자라면은 20점, 30점짜리가 아니라 빵점이 진짜 됐다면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가 아닌가.
예, 음, 예, 예,
100점 부분이 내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물론 반석, 요새, 다윗은 시편 전체를 통해서 보면은 다윗의 고백은 전쟁을 하도 많이 겪으면서 고백했던 게 요새다, 반석이다, 피할 바위다, 뭐 방패다, 구원의 뿔이다.
<laughs>
맨 시편의 고백, 다윗의 고백은요 거의 다가 이게 고백이더라고요. 그가 압살롬을 통해서 받은 고난과 그러니까 사면을 초과하고 전부 사방이 막힌 그 속에서 다윗은 진짜 하나님이 오직 해결자이시고 하나님이 힘이고 진짜 하나님이 능력이라는 고백을 오늘 2절 말씀의 고백처럼 그런 고백을 많이 했는데 이게 이제 성령을 통해서 요즘은 이게 이제 실제가 돼가고 있는 걸 보면서 오늘 말씀이 또 이거를 부추겨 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주 힘을 얻었습니다.
예, 예, 아멘. 이게 우리에게 힘이 되신 여호와가 계시니까
네.
우리 이게 하나님만 믿어지면은 뭐 그냥 가면 되는 거죠.
네.
하나님의 힘과 구원이 나타날 거니까. 그죠? 예. <laughs> 예. 또 나눔하시죠. 예.
네, 제가 나누겠습니다.
예.
다윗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고백했는데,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 힘이 되신다고 고백했는데, 저는 복음을 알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기보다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에게 힘이 될 만한 것들을 오랜 시간 동안 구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로부터 능력을 구하고 또 물질을 구하기도 하고 권세를 구하기도 하고, 근데 그것이 다윗의 믿음에 못 미쳤던 부분이었구나.
예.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능력을 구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자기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셨다는 것을 고백한 그 믿음이 비교가 되었고요.
네.
그런데 이제 지금은 그런 기도를 할 필요가 없게 된 것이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시는 이제 믿음이 실제가 되니까 그리스도는 부활 생명의 능력이시잖아요.
네.
부활 생명의 능력이 내가 필요 없어서 구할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내 안에 부활 생명 능력 되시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니까 능력이 내 안에 늘 머물러 있는 것이죠.
아멘.
그분 자체가 나의 생명의 능력이 되시니까. 그래서
네.
아멘.
능력을 구하는 기도가 사실은 끝났고요.
네.
그 능력 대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이 능력이 삶인 것인지 알아지게 된 것이죠.
아멘.
그렇게 하고 오늘 다윗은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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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가지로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아주 친밀하게 최대로 하나님과 가장 가깝다는 친밀하다는 개인적인 그러한 관계성을 그렇게 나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하면서 고백했는데 저는 이제 이건 구약 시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구나.
음.
나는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니까 내 안에 반석이시요 내 안에 요새시요 내 안에 피할 바위시요 내 안에 하나님이시요 내 안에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겠구나.
음. 음. 음.
이 차이가 다윗과 나의 차이구나.
네.
다윗은 아무리 하나님과 가깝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바깥에 계시는 것이고 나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내 안에 반석이시요 내 안에 요새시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놀라운 신분 가운데 내가 지금 위치에 서게 되어 있구나.
음. 네. 네. 네.
그것이
음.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와 사시기 때문에 이 고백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네. 네.
이 내 안에 이제 하나님을, 다윗은 바깥의 하나님을 경험했는데 나는 지금 내 안에 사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 할수록 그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은혜 가운데 내가 나아가게 되겠구나, 이러한 깨달음이 왔습니다.
네.
아멘.
아멘. 음.
저는 오늘 이제 다윗이 먼저 사랑한 게 아니라 나의 힘이, 여호와가 나의 힘이 되셨기 때문에 다윗이 이제 여기 그 모든 원수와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이 되었기 때문에 그 신부인 다윗이 남편 대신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이런 사랑 고백처럼 다윗에게서는 새 사람이 되어서 매일같이 이 안에는 새 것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자기 안에는 자기가 먼저 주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힘이 되신 그러한 남편 되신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구구절절이 이렇게 정말 여호와가 전부이신 그런 하나님을 고백한 것처럼, 저희는 이제 우리 안에서 이미 에베소서의 그런 고백이 우리의 정체성이 하늘에 앉혀진 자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도 다윗과 마찬가지로 또 다윗보다 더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계속 새 것이 나오고 새 사람이기 때문에 새 것이 나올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아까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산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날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을 묵상할 때 날마다 우리 안에서는 새 것이 나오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네, 유 목사님 하실래요?
네, 저는 오늘 이거 들으면서 신자의 정체성,
음,
다윗이 힘이 되신 여호와가 경험이 되어서 그 어떤 상황에도 그 정체성은 변하지 않는 거죠.
음,
근데 이게 하나님의 하나님의 본질을 얘기하는 건데 이 본질이 다 나한테 있는 거예요. 동일한 거예요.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잖아요. 그분의 어떠함이 그대로 우리한테 있는 거예요.
음,
다윗이 저는 그렇게 계속 느껴졌어요.
네,
그렇게 계속 느껴지고 우리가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여기 다 들어있다. 예,
네,
아멘.
그러면서 우리가 계속 이제 고백하고 나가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목회자들 모임이 있어가지고 이제 저희 교단, 그러니까 성공한 우리 교단이 아니고 어디 통합층인가 잘 모르겠네.
네,
거기서 오신 분이 이렇게 저는 유명하신 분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큰 교회를 하신대요. 그래서 아무튼 성공하려면 이렇게 해라 이런 이제 거의 한 3시간에 걸쳐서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근데 모두가 감동과 감화를 받더라고요. 근데 <laughs> 너무 본질이 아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우리가 이 하나님 그분의 마음이 우리에게 다윗처럼 이렇게 느껴져서 정말로 동일한 이것이 이루어져야 되고 이게 우리가 정체가 돼야 되는데 이제 향해서 나아가자. 그리고 이미 그분은 성공을 하신 거죠. 이제 우리의 기준에서 인생의 기준에서 성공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말씀들을 하는데 저는 언제 끝나나 막 시간만 보고 있는데 거기 있는 모든 분들이 전부 감화를 받더라고요. 그래갖고 막 이렇게 줄을 끝나고 줄을 서는데 어떤 얘기에 감화를 받을까? 근데 저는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많이 들었냐면, 그 연약한 목회자들이 훨씬 많잖아요. 상대적으로 성공하신 분에 비해서.
어, 어,
내 포커스는 성공, 고지론, 또 뭐 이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
음,
본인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말 중간중간에 본인이 얼마만큼 영향력으로 어떻게 다스리고 있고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셔서 되게 서글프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아, 어떻게 이 많은 목회자들을 이 귀한 시간에 모여가지고 우리가 이 복음 아닌 본질이 아닌 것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오늘 정체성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요거를 이렇게 들으면서 이제 그래도 제가 거기 부득불 참여도 하고 그 되지도 않는 말을 듣는 이유는 교제를 해야지 어떻게든 연결이 돼서 컨택이 될 거잖아요.
음,
<laughs> 물론 이제 제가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제가 무슨 생각을, 이게 우리의 현실이다. 우리의 현실인데 여기서 생명은 뭐 이렇게 바닥에서도 아스팔트 같은 거기서도 뚫고 올라가서 꽃을 피워내니까 이게 강인한 다윗의 삶도 그러했고, 그래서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기면서도 이 동일한 이 정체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은혜 입은, 이게 지금 은혜 입었던 사람이잖아요. 도망가면서도 내가 다시 왕으로 복귀할 것에 대해서 그 은혜를, 내가 왕이 되겠다 이런 건 아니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면 내가 다시 하겠고, 이거를 모든 것을 놔버린 상태에서 다시 싸울 수도 있었지만 본인이 다 내려놓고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그 모습까지 생각이 났고요. 세상이 어떠하든지 <laughs> 종교의 형태가 어떠하든지 지금 기독교계가 또 아니면 각각의 교회가 정말 제가 오늘 그 연설을 하셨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그분은 정말 기름이 많이 흐르시더라고. <laughs> 너무, 너무 때깔이 좋으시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제가 되게 시골에서 올라오신 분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몇 명 안 되는 목회자들. <laughs> 너무 가여운 거였는데 그렇게 설교를 해버리시면 이 상대적인 박탈감으로 이 비교돼서 좌절하신 분이 많을 텐데 힘차게 가자고 막 하는 거지만, 아우 진짜 정말 참 복음이 먼저 우리 목회자들에게 먼저 많이 들려진다면 참 좋겠다. 예, 그런 소망을 해봤고, 이렇게 이거 그냥 저는 동일한 정체성이 우리에게 그대로 있는 것이다. 제가 그렇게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멘.
네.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문 목사님 하실 말 없으세요? 예.
저는 다음 시간도 있으니까 <laughs> 오늘은 안 나눌게요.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네.
예, 다 나누셨으니까 기도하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우리 인생에, 예, 힘이 되어 주시고, 바위 틈이 되어 주시고, 반석이 되어 주시고, 요새가 산성이 되어 주신 걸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소유한 자가 된 것을 인해서 감사합니다.
아멘.
이제는 어떤 방법도 필요 없고 오직 당신 한 분으로, 마스터 키를 얻은 것처럼 당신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구원을 받고 건지심을 받고 또 풍성함을 누리고 특히 당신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한 것 없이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하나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아빠로, 나의 창조주로, 나의 구원자로 당신을 우리에게 주심을 인해서 감사합니다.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알고 누리고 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